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제가 유령사냥꾼이 됐는데 제 사촌동생이 귀신에게 항상 괴롭힘 당한다고 합니다. 제 사촌동생을 위해서 그 귀신을 물리치는 게 이 게임의 목표라고 하지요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Play game. Find out what the matter. Why in our house there. 아, 아직 못 익음. 뭐야, 나 이런 거 굉장히 섭섭하지 않지. 일단 침실에 가고, 일단 침실을 찾아야 된다고 하네요. 이거 뭐야? 아니, 집에 이딴 게 왜 있어? 이딴 게 있으니까 귀신 들리는 거 아니야? 내 사촌 동생이 어딨지? 동상 어딨는감? 뭐야, 변기 왜 이렇게 귀여워? 잠깐만, 게임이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? 제가 화면을 밝혀드렸습니다. 마치 제 미래처럼 밝군요. 동생이 집에 숨어있나? 동생 나와도 돼. 내가 왔다니까? 내가 뭐 못 믿음직스러워? 나 지하는 못 가. 나 너무 무서워 이런 거. 동생 나만 믿어. 주차장 있냐 집에? 동생 그럼 이 차는 내 건가? 깔깔 농담 농담. 2층 가도 되는 거야? 2층이 어디야? 아, 여기 있다. 아, 여기구나 2층이. 뭐야, 저 단무지인 줄 알았어. 뭐야, 이거 약간 그거 같다. 그 집게사장 알죠? <laughs> 뭘 야리냐 닌겐, 약간 이런 느낌. 깜짝아, 뭐야 방금? 방금 저만 들었어요? 동생? 방금 1층에서 쿵 소리 들렸잖아. 아니 밑에서 들렸던 게 지하에서 들렸던 건가 방금? 와 세상에, 나 여긴 못 가 진짜로. 알잖아, 나 여기 진짜로 못 가. 와 너무 큰일 났다. 어떡하지? 좀만 고민해볼게요.
A few moments later.
그래 가자. 쪽지다. 이 집에 살았던 아내가 자살을 했대요. 그 자살을 하기 전에 흑마술을 했고, 자살한 이유가 남편의 불륜으로 인해 심한 우울증, 눈을 도려내고 술을 먹고 자살했다? 그러면 지금 이 집에 눈이 도려내진 여자가 있는 거야? 동생! 동생 지금 분위기 안 좋아. 빨리 나와야 돼. 동생 지금 내가 봤을 때 이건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그 레벨이 아니야. 아니 그리고 나 퇴마사 아니야? 퇴마사가 무슨 핸드폰만 들고 다녀. 이거 손전등도 아니에요, 알죠? 그 핸드폰 그거야. 아, 열쇠를 찾아야 되는 거구나. 아, 너 지하에 갈 수 있는 열쇠. 저 이런 거 열쇠 금방 찾아요, 알죠? 공포게임 짬밥 25년. 자, 대부분의 열쇠는 이런 창고 쪽에 있어요. 아, 2층에 있었다고? 사실 나 2층이라 생각했어. 뭐야? 갑자기? 아니 무슨 공포게임 이렇게 귀신을 노골적이게 표현해! 아니 간접적이게 내가 귀신을 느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누가 이렇게 대놓고. 방금 그게 꿈이었다고? 아, 잠깐 여기 침대에 누워가지고 잤는데 귀신 꿈을 꾼 거구나. 이 꽹과리 소리 뭐지? 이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가야 된다는데? 이 밖에서 들리는데? 아니 잠깐, 밖이 아니라 지하야. 이거 밑에야, 밑에야. 봐봐, 지하잖아. 아, 이거 지하 맞다. 아, 나 지금 지하실 가야 돼. 봐봐, 여기 맞아. 나 퇴마사야. 무서운 거 전혀 없. 아, 문이 열렸네.
저기구나. 아까 내가 귀신이 부활한 데가 저기야. 아, 더 들어가야 돼? 너무 깊어, 너무 깊어. 어떡해, 너무 깊어. 뭐야, 이렇게 커? 아, 이거잖아. 이게 뭐지? 관인가? 나는 여길 탈출해야 돼. 이미 늦었지, 멍청아. 뭐야, 관이 열렸어. 소리가 안 좋아, 소리가 안 좋아, 소리가 안 좋아, 소리가 안 좋아. 이거 바로 나가야 돼. 무조건 나가야 돼. 뛰어, 일단 뛰어. 아니, 나 퇴마사 아니야? 왜 귀신이랑 못 싸우나? 큰일 났다. 저게 뭐지? 귀신처럼 보여. 하지만 그 귀신은 눈이 없지. 하지만 그녀는 빛을 좋아하지 않을 거야. 이걸 꼭 기억해. 아, 그녀한테 들키면 불 꺼야 되나봐. 그지? 귀신 나오면 불 바로 꺼야 돼. 나의 가방을 찾아야 된대. 아니, 나가기 전에 가방 찾아야 되나봐. 와, 귀신 피해서 이제 내 가방 찾아야 돼. 어떡해? 아니, 여기가 현관인데 가방을 찾아야 돼. 동생은 왜 안 찾냐고? 제 동생이 중요한 게 아니. 아, 이게 내 거야? 아, 지금 알았네. 뭐야, 귀신 탐지기 얻었어 나. 아니, 도망가는 거 아니었어? 아니, 이거 뭐야 이거. 아! 그녀 여기 있대. 이거 세 칸 되면 불 바로 꺼야 돼, 알지? 아니야, 지금은 아니야. 지금은 안 꺼도 돼. 세 칸 되면 바로 꺼야 돼. 세 칸. 찾음 귀신, 찾음 귀신. <gasps> 불 끔! 어? 이걸 읽어야 돼. 자, 이거는 저 귀신을 봉인하는 방법인가봐. 자, 일단 초. 일단 초부터 그럼 꽂자. 자, 초 세팅. 오케이. 뭐야, 된 거야? 뭐야? 왜 갑자기? 아니 뭐야, 갑자기 왜? 귀신 터졌어. 아니 이거 귀신 화난 건가? 현관으로 바로 나가. 현관으로 바로 나가. 현관 어디야 젠장. 아, 이쪽이다. 나갈 수 있는 건가 일로? 헉, 나이스! 뭐야, 탈출이야? 아, 귀신 안 죽었네. 에, 봉인? <laughs> 뭐야 이게. 네, 여러분들 어쨌든 제 동생이 저 귀신에게 괴롭힘을 받았는데 제 동생을 구했습니다. 아, 맞다. 잠깐만, 내 동생 어디 갔지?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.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저 귀신을 물리쳤다는 거죠. 재밌겠습니다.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. 바이.